더 아름답게 더 오래 지켜야 할 제주 슬기로운 환경생활과 함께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슬기롭게 환경지킴이로 안내해 주실 분이에요. 아시아 기후변화교육센터 김병무 사무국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우리 미션이 그 환경성 인증 그 마크를 어, 인증해 주신 분께 선물도 드리고 그랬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거든요.
예. 아, 아, 예.
감사하고요. 네, 오늘도 미션 있죠?
예.
마지막에 얘기해 주실 거죠?
예, 맞습니다. 오늘도 <laughs> 미션이 있습니다.
네, 오늘도 한 달 동안 여러분 우리 함께 지켜야 할 미션, 네, 많이 많이 또 함께 동참해 주시죠. 그 전에 오늘 슬기로운 환경생활 앞서서 우리 김병무 사무국장님도 우리 호호할망 얘기 들으시면서 어지런 일이 이러면서 <laughs> 분노하셨어요. 네, 또 환경을 지키시는 또 분으로서 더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되셨을 텐데 오늘 우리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전절로 환경을 진짜 지켜야 되겠다라는 다짐이 더 설 것 같아요.
예.
자, 우선 어떤 이야기 오늘 나눠주실 거예요?
예. 예, 오늘은 기후위기와 이제 친환경 먹거리라는 걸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아, 친환경 먹거리와 기후위기.
예. 예.
네.
제가 기사는 좀 봤는데, 제가 눈에 띄는 건 없었는데, 잠깐 마지막에 어제 오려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지난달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러시아가 오월 달에 뭐 삼십일 점 칠 도였다.
네. 아, 그랬었죠.
뭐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요.
네네.
예, 어, 요 며칠간 러시아가 또 계속 폭염이 있답니다.
아, 맞아요.
삼십사 도, 예, 삼십오 도 막 그럴 정도로.
저도 뉴스 봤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구온난화가 지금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수치들 아닐까, 뉴스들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래요. 어떤 전문가는 저도 보니까 삼십 년 후 지구 위기다.
네. <laughs> 네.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정말 끔찍했어요. 삼십 년 후면 머지않은 이야기거든요, 사실.
그렇죠. 네.
네. 어, 우리 함께 이 지구 환경 진짜 우리가 같이 지켜야 될 그 순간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그 작은 실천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어, 이야기 계속 해주세요. 어떤 이야기예요?
예, 오늘은 기후위기와 친환경 먹거리로 좀 준비를 했, 준비를 했는데요. 어, 관련된 내용은 맞는데 크게 이제 좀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기후변화에 의한 먹거리의 변화.
네, 네.
그리고 반대로 이제 먹을거리 생산을 하다 보면 기후변화에 영향을 준다.
음.
이겁니다. 어, 먼저 이제 기후변화에 의한 먹을거리의 변화인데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면 제주도는 이제 아열대화 된다라고 합니다.
음.
어, 이제 우리나라는 중위도 지역에 이제 온대기후 특성을 보이죠. 근데 이제 점점 열대지방의 특성을 나타난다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음.
제주가 특히 눈에 띄게 변화하고 있지요. 이에 따라서 이제 농가에서는 재배하는 품종에도 변화를 주고 있답니다.
음.
어, 이제 고랭지 채소인 무, 배추 등의 작물의 재배 지역이 변동한다거나 과거에는 사과하면 대구 사과가 유명했는데
어, 대구였죠. 그래서 대구 여인들이 예쁘다는 얘기도 했었잖아요.
<laughs> 아, 그런 사과를 많이 먹어서.
음, 사과를 많이 먹어서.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네.
예. 근데 최근에는 강원도가 예, 사과가 좀 더 맛있다고 합니다.
그랬더래요.
예.
강원도가요?
예, 이제 이게 사과가 올라간 거죠, 재배지가.
와. 아, 온난화 되면서.
예, 예, 마찬가지로 이제 제주의 특산품, 감귤이나 한라봉도 이제 육지에서 재배된다는 그런 뉴스들도 좀 많이 보셨죠.
맞아요. 경상남도로 올라갔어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제주에서는 이제 뭐 망고나 바나나 등을 재배한다거나 이런 열대 과일을 재배하는 그런 품종의 변화를 종종 확인할 수가 있죠.
아. 작물 재배 지역만 봐도 우리 기후가 이렇게 변화되는 걸 느낄 수 있네요. 이 제주 특산품 감귤이 육지에서 재배된다는 건 또 앞으로의 제주도 주력 상품도 변화해야 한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지구온난화가 우리 먹을거리에 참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농산물에서 보면, 어, 재배 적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예.
<laughs> 시험도 치고.
예, 맞습니다. 어, 현재 감귤은 제주에서가 이제 재배 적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육지부에서는 하우스 같은 시설 재배를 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에너지도 많이 쓰게 되는 부정적인 영향도 있는데, 어, 점점 기온이 상승해서 재배 적지가 이동하게 되면 이제 제주도는 다른 열대 과일을 재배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겠죠.
음. 음.
그리고 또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가 쌀을 주식으로 하잖아요.
네.
예, 벼의 이모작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벼 이모자까지.
예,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은 한 번만 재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이모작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좀 있기도 하고요.
네네. 음, 네.
어, 이와 같이 이제 기후변화는 농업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고 부정적 영향을 동시에 주고 있습니다.
음,
어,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한다라는 거랑 어, 이제 좀 기온 상승이 좀 낮게 됐을 때는 어, 생, 음, 이 농산품의 생산성이 좀 증가할 수도 있대요. 근데 이제 기온이 이제 아주 높게 상승하게 되면은 반대로 이제 생산성이 감소하거나 더 심각한 거는 이제 품질이 저하되는 경우가 좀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제주도 같은 경우 새로운 품종의 작물 재배 가능성도 있지만 어 이제 그에 따라서 새로운 잡초라든지 병해충이 좀 증가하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군요. 이것도 생각해야겠고요. 어, 농산물뿐만 아니라 우리 수산물에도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어, 농산물은, 농작물이라고 하는 건 이제 식물은 스스로 이동을 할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재배하는 품종을 바꾸거나 하면서 대응이 가능한 건데요. 수산물은 그렇지 않죠. 이동에 제한이 없습니다.
네.
예, 현재 해양의 표층 수온이 약 일 도가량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어, 물고기는 자신의 생육에 적정한 온도를 찾아서 이제 점점 북상한다라는 거지요.
음,
어, 또 다른 한 제주의 북산, 특산품, 자리돔이 있는데요. 자리돔이 이제 최근에는 울릉도에서 좀 많이 잡히고 있다라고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열대 어종인 참다랑어, 참치라고 하죠.
음, 음.
참, 참다랑어가 어, 남해 앞바다에서 점점 많이 어획되고 있다라고 하고, 하고요.
또 이제 이 명태 이야기는 좀 논란이 많습니다. 뭐 기후변화 때문도 있다, 어획, 남획 때문이다라는 뭐 등등이 있는데 의견은 분분하지만 과거 우리나라의 국민 생선쯤 됐던 이제 명태가 이제 북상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잘 잡히지 않고 러시아 근처에서 많이 잡힌다라고 하는 거죠.
왜요? 네. 음, 명태. 네. 아, 그러게요. 국민 생선이었던 명태도 이제는 보기 힘들 수도 있겠어요.
예.
정말 이 기후변화는 우리 삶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 진짜 가장 중요한 이 먹을거리부터 시작해서요. 근데 이 먹을거리 생산이 기후변화를 또 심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 아주 기본적인 좀 인과관계를 생각해 보면 먹을거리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와 물을 사용하고 이제 비료와 농약을 주고 이제 먹을거리를 포장하고 유통하는 과정 중에서 많은 이제 오- 오염물질이 발생을 하는 거죠.
네.
어, 특히 이제 온실가스 인벤토리 중에서 어, 농축산 부문에서는 육 대 온실가스, 제가 좀 말을 하긴 했었는데 메탄하고 아사, 아산화질소가 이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생산 과정과 유통을 포함한 전 주기에 걸쳐서 이제 온실가스가 발생을 하는데요.
음,
농업 부문은 먼저 좀 녹색혁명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녹색혁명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좀 최근에 만들어지고 음, 사회체제나 이제 경제 분야에서 좀 많이 사용했을 것 같아 보이는 용어인데요. 이 용어, 녹색혁명이라는 용어가 농업 분야에서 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예, 기술 혁신을 통해 가지고 이십 세기 후반에 획기적인 식량 증산을 이루어낸 농업 정책을 말하는데요.
네. 음,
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를 생각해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의 이제 개발도상국들은 극심한 식량난과 기아 경험하고 있었죠. 근데 천구백육십 년에서 구십 년대 사이에 급격한 식량 생산이 증대가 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녹, 음, 녹색혁명이라고 부르는데요.
음, 네네.
어, 저는 그 세대는 잘 생각은 안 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통일벼라는 게 있었죠. 그걸 생각해 보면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음,
이제 품종 개량과 농약 비료 기술의 발달로 이제 생산량이 거의 두 배가량 늘어났다라고 하는데요.
네. 어, 그렇군요. 녹색 혁명, 농업 부분에 있어서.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기후변화하고 지금 어떤 관계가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게 이제 식량 증산이 이룬 거는 정말 획기적인 일이었는데요. 그로 인해 가지고 뭐 이제 농약과 아까 비료라고 말씀드렸죠.
네네.
이런 거를 사용하다 보니까는 이제 토양이 황폐화되고 온실가스 배출이 막 심화되면서 현재와 같은 문제에 영향을 주게 된 거죠.
아, 네. 음,
어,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요.
네.
이제 온실가스는 에너지 부문, 뭐 비에너지 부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비에너지 부문에서 농업 부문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가 약 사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음,
이제 이제 농업 부문은 거기에서 이제 경종이라고 해가지고 재배하는 부분, 그리고 축산 부문으로 또 나누는데 그건 이제 한 반반 정도 되는 거고요. 배출되는 가스는 메탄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아산화질소가 한 사십 퍼센트가량 되는데 어, 이제 시설 재배하고 운송 과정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부문을 제외하고 농업 부문이기 때문에 농약과 이제 뭐 비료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네요. 온실가스를 산출할 때 농업 부문, 이제 재배 부문, 축산 부문으로 구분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축산 부문에서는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좀 알아볼까요?
예. 축산 부문에서는 생산과 유, 유통 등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이제 가축 자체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해가지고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생산과 유통 부분을 생각해 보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좀 잠깐 언급했듯이 윤리적 소비에서도 말을 했었는데요. 소를 키우기 위해서 목장을 건설하면서 파괴되는 숲, 또 이제 탄소 흡수원인 숲이 파괴되면서 대기에 더 많아지는 탄소, 그리고 소를 키우면서 사용하는 물과 에너지, 소를 먹이기 위해 재배되는 사료, 이 생산 과정 등에서 많은 온실가스가 발생한다라고 했었죠.
어. 음.
어, 이제 다음으로는 유통 부문인데요. 뭐 이제 단적으로 햄버거의 소고기 패티, 이제 이게 가공 과정을 거쳐서 우리나라까지 오는 과정, 그리고 뭐 이제 미국산 소고기, 호주산 소고기가 우리나라까지 오는 과정 중에 발생하는 이런 유통 과정 중에 발생하는 온실가스 등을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뭐 이거는 뭐 축산 부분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뭐 농업 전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음.
어, 여기에서 이제 등장하는 개념이 그때 말씀드렸던 푸드 마일리지.
네.
이동거리가 증가하면 오염물질도 증가한다 라는 거고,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 로컬 푸드 운동이었죠.
음. 아. 맞아요. 지역에 있는 로컬 푸드를 먹자.
예.
네. 진짜 우리 인간이 움직일 때마다 탄소가 발생합니다. 진짜. 네. 그런 개념들 좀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문자로, 그래요.
네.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깨닫고 달라지려는 요즘 시민들이, 어, 많아졌어요. 그런 노력도 중요하지만 기업의 변화도, 그럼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
불필요한 플라스틱 포장재 트레이 빼기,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 사용하기 등등.
음.
그죠. 그래서 이 테트라팩 생수가 나와서 저는 너무 반갑더라고요 하면서 이렇게, 어, 사진 보내주셨는데, 이런 작은 시작들이 들불처럼 번져서 다른 기업에도 변화가 일어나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어,
그죠. 요즘에는 기업 윤리, 뭐 또 우리 착한 소비하면서 또 기업들도 변화는 있지만 아직까지 서로 인식 전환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요즘 무라벨 제품들도 뭐 나오고 하는데 우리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기업들도 함께 노력해야 될 부분인데요.
예, 예, 맞습니다.
이 푸드 마일리지, 로컬 푸드 얘기 좀 더 해볼게요. 우리 친환경 먹을거리에서 꼭 등장하는 개념인데, 그런데 이 가축 자체에서도 온실가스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예, 어, 제가 앞에서 좀 잠깐 예를 들었죠. 소고기 패티.
네.
뭐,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을거리 관련 환경교육을 할 때 항상 등장하는 동물이 소입니다.
음. 아, 소요?
소. 예.
네.
소는 개체 자체적으로도 온실가스를 배출하는데요. 어, 소가 대표적인 반추동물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아, 이렇게 되새김 하는 동물.
예, 되새김하는 동물.
네.
예. 근데 되새김을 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소화 중에서 발생한 메탄가스가 배출되고, 특히 또 이제 소의 방귀에서 네, 많은 양의 메탄가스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 아, 소의 방귀에서.
네.
아,
혹시 방귀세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못 들어봤어요.
네.
방귀세?
어, 네, 좀, 예, 별난 세금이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유럽에서 실제 좀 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실제로요?
유럽에, 예, 에스토니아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이천구 년부터 방귀세를 부과했고요.
음.
그리고 아일랜드도 소 한 마리당 십팔 달러, 덴마크는 백십 달러 정도에 해당하는 방귀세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음.
예, 심지어 이제 유럽에서는 육류세라는 것도 이제 좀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 네.
소와 돼지 등의 이제 붉은 육류에 부과한다라는 건데요. 소, 돼지, 양 등은 이제 닭과 같은 다른 고기에 비해서 많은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때문에 육류 소비를 좀 줄여보자라는 차원에서 도입을 검토한다라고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우리가 즐겨 먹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실 소는 정말 우리 인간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가장 이로운 동물이다라고도 하는데, 아니, 방귀세라.
예,
<laughs> 어, 네, 메탄가스를 많이 배출시키는군요.
음, 맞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이제 기후 변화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또 다시 한번 알게 됐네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보셨겠지만 최근에는 좀 운동 차원에서 채식을 좀 권고하고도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그런 운동도 있죠.
과거에는 좀 건강을 생각한 채식을 하자라고 했다고 하면은 최근에는 이제 지구를 위한 채식 이야기인데요.
음,
어, 환경단체나 기관 등에서 종종 Meat Free 아일, Meat Free Day 해가지고 고기 없는 날, 네, 고기 없는 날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네. 아, 고기 없는 날.
이제 하루 정도는 우리가 지구를 위해서 고기를 먹지 말자라는 건데요.
네. 음,
제가 좀 육지에 있는 단체랑 저희가 교류를 좀 하는데 그 단체에서 좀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준 게 있는데요.
어떤 소비요? 네.
어, 월요일을 그 단체에서가 이제 월요일을 고기 없는 날로 정해서 캠페인을 좀 진행을 하는데 직원들도 좀 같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동참했군요.
네, 근데 그 부작용이 뭐였냐면 한 직원이 화요일만 되면 항상 고기를 먹자라고 한대요.
네.
예, 뭐 고기 관련으로 만들어진 거.
아, 네.
예, 좀, 좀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 벌어진 건데 이것도 좀 보복 소비에 좀 가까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는데.
아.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소비를 이렇게 보복 소비라고 해서 이렇게 뭐 명품 같은 거를 뭐 한 벌을 산다 이런 얘기 하던데 이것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조금 줄이려고 했던 게 하루에 더, <laughs> 더 많이 먹게 되면 그게 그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요.
어, 그래요. 보복 소비. 조금 더 친, 지구를 위해서 우리가 물론 어, 좀 참아야 될 부분도 이게 절제하는 것도 좀 있어야겠다는 생각도 좀 문득 들고요. 아무튼 오늘 아시아 기후변화교육센터에서 함께하는 이야기 좀 들어보니까 <laughs> 더 많이 느끼는데, 어, 기후변화 친환경 먹거리 관련해서 또 교육 프로그램 운영하신다고요? 이 관련해서?
예, 저희가 어, 저희 센터에서 안전한 먹을거리와 기후 커넥션이라는 이제 먹거리 관련 동아리를 운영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강좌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저희 김주경 강사님이 운영하시는 프로그램 이름이 미래의 먹거리, 미래 식량이 곤충이라고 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 음. 네. 곤충?
예.
어.
이제 아, 앞에서 언급했듯이 육류는 이제 많은 온실가스를 발생시키고 기후변화를 가속화시키고 이제 각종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먹을거리의 환경적 가치, 그리고 경제적 가치, 영양적 가치를 고려했을 때 우리는 이제 미래 식량을 곤충으로 이제 대체해야 할 거다라는 내용인데요.
음. 음.
어, 이제 그 내용으로는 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산화탄소 배출량, 그리고 단백질 일 킬로그램, 생-, 일 킬로그램 생산에 필요한 물 소비량, 그리고 같은 양의 단백질을 얻기 위한 사육 면적, 사료량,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양적 가치로 보아도 백 그램당 뭐 이제 단백질 함량에서 곤충이 육류에 비해서 우수하다라는 거를 이제 좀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예, 곤충을 섭취해야 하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아. 아무리 우수해도요.
예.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미 먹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 아직, 아, 아, 그렇죠.
뭐 번데기 종류도 있었고, 예, 과거에는 메뚜기, 예, 이런 게 있었죠.
그렇죠. 예전에 뭐 메뚜기도 드시고 하셨죠.
예.
음.
예, 보면 좀 징그럽긴 합니다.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제 손, 또 다음에 말해 거저리 유충이라고 해서 밀웜 혹시 들어보실지 모르겠는데, 기, 좀 길쭉한 애벌레처럼 생겨요.
어, 들어봤어요. 밀웜. 네, 네, 네.
그게 좀 맛있습니다. 이게 건새우, 건새우 같은 그런 좀, 예.
어, 진짜. 건새우 같은 느낌이 나요? 아, 그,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랑 연계해서 이제 이론하고 체험교육 프로그램, 체험교육에서는 이제 그 곤충을 활용해가지고 또띠아 피자 만들기를 합니다. 이제 토핑으로 <laughs> 그 곤충을 얻는 거죠. 예.
어, 상상이 되는데,
예, 근데 좀 힘, 뭐, 좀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루로도 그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가루로도 이제 뿌리기도 하긴 하는데, 예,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 만들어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아, 활용할 수 있군요. 아, 아무튼 미래의 먹을거리니까 우리의 또 영양을 위해서 또 단백질 섭취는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관련해서 네, 그 주제로 김주경 강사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어디로 연락하면 돼요?
예. 예, 저희 센터로 교육 신청해 주시면은, 예, 이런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아, 직접 만들어 보고 <laughs> 먹어볼 수도 있어요.
예, 예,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예.
아, 이렇게 선입견을 좀 빼고 해야 되는데, 그죠?
<laughs> 예.
네, 우리 직접 또 사무국장님도 함께 하셨다니 이렇게 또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그럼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오늘 미션, 우리 칠월까지 해야 될 미션, 네, 어떤 미션인지 소개해 주시죠.
예. 예, 사람의 생존에 있- 반드시 필요한 먹을거리지만 우리는 이 지구와 함께 공존하고 있죠. 똑똑한 식습관이 필요한 요즘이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어, 한 달간 실천할 친환경 생활 미션은 우리 자체적으로 한번 고기 없는 날을 정해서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좀 준비를 했고요.
아,
예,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고기를 먹는 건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한번 누군가 오늘 한번 고기 먹을까라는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아니야, 우리가 한번 오늘은 고기 없는 날로 해보자 라는 그런, 그런 좀 간헐적 채식이라는 말도 좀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 고기 없는, 고기 안 먹는 날 좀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
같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음 날 무조건적인 보복 소비에 그냥 고기 먹는 날은 아니었으면 좀 좋겠고요.
네. 아, 절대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음, 네.
저도 좀 잘 못합니다. 근데 저도 미션으로 준비했으니까 좀 함께 참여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유월 말부터 칠월 말까지 우리 김병무 사무국장님 만날 때까지 한 달 동안 한번 우리 동참해봐요. 어, 고기 없는 날 정해보기. 안 그래도 우리 사팔이육 번님도 저도 고기 안 먹는 날 다이어트도 할 겸 한번 해볼까요? <laughs> 라고 하셨는데 같이 동참해보시고요. 또 느낌도 보내주시죠. 자, 오늘 월간 슬기로운 환경생활 아시아 기후변화 교육센터의 김병무 사무국장과 함께했고요. 저희는 칠월 말에 또 이야기 관련해서 또 어떻게 또 체험하셨는지 여러분들 이야기로 준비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